운동을 해도 식단을 관리해도 체중이 별로 줄지 않는다. 어떻게 하면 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지 오늘 비법 공개합니다.
Looking so handsome. Oh, you have your way, and it's making me.
안녕하세요. 뉴트리원의 건치언니, 그냥 무조건 치명적인 언니 김재희입니다. 이렇게 인사하는 게 요즘 대세라면서요. 오늘 저와 함께는 어떻게 하면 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저한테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냥 항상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생각보다 살이 안 찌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보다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 비법을 여러분들에게만 좀 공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식단을 관리해도 체중이 별로 줄지 않는다. 그런 분들 계세요? 그런 분들은 내 기초대사량이 낮은지 그거를 확인해 보셔야 돼요. 근데 이게 낮으면 몸 안에서 운동을 많이 안 하기 때문에 에너지 소비가 안 되는 거죠. 기초대사량이 높으려면 해야 되는 방법! 빠밤! 자, 이겁니다. 물을 마셔야 돼요. 자, 그리고 근력 운동 해야 되고요. 매운 음식 있죠. 캡사이신이 또 우리 몸에서 기초대사량을 올려주는 역할을 한다고 하거든요. 자, 그리고 근력 운동 해야 되고요. 닭가슴살, 계란 하얀자 이런 거 많이 먹잖아요. 그게 뭐죠? 단백질. 근육이 많아져야지 기초대사량이 좋다고 하잖아요. 꾸준히 단백질 섭취해 주셔야 되는데, 자, 그리고 근력 운동 해야 되고요.
열, 11, 12, 13.
7시간 이상 숙면을 취해야 됩니다. 무조건 7시간 이상씩 숙면을 취해 주셔야 되고, 근력 운동 해야 되고요.
똑바로 합니다. 17, 18, 19, 20.
다이어트를 위해서는 기초대사량이 높아야 되는데 수면 다이어트로 유명한 거예요. 자기 전에 한 알씩 먹어주면 기초대사량이 높아지면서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여러분 힘들게 다이어트 하시지 마시고 기초대사량을 높이는 습관을 먼저 들여보세요. 자, 그리고 근력 운동 해야 되고요. 처음 인사를 드리는데 조교를 잘라야겠어요. 오늘 기초대사량 높이는 방법 여러 가지 말씀드렸는데요. 매주 월요일마다 이렇게 방송하면서 선물을 드리니까요. 잊지 마시고 꼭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 만나도록 할게요. 마지막!
바로!
와.